커서 소방관 되고 싶어?
아니요.
그러면 나중에 결혼하면 소방관이랑 결혼하고 싶어?
네. 아니요, 그건 싫어.
왜?
다칠까 봐요.
어. 소방관 되고 싶어?
네. 그냥 물 쏘는 게 재미있을 것 같아서요.
결혼할 남자친구가 소방관.
음, 조금 싫을 것 같아요.
저는 소방관보다는 피아노를 좋아해서 사람들을 기쁘게 만들어주고 싶어요.
윤서가 결혼할 남자친구가 소방관이야.
위험하니까 싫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러, 근데 또 생각하면 사람들 지켜주는 일이라 보람 있는 일일 것 같기도 해요.
커서 소방관 되고 싶어?
네. 소방관이 짱 멋있었어요.
커서 소방관 되고 싶어?
아니요. 음, 경찰이요. 도둑을 잡아서 좋아요.
경찰이요. 경찰은 총, 총 들고 다니니까 좋아요.
몽창마.
소방관보다는 과학자예요. 소방관이 불을 끌 수 있는 도구를 만들어 줄 거예요.
결혼할 사람이 소방관이면
하지 말라고 할 거예요.
발레리나.
커서 소방관 되고 싶어?
아빠처럼 불 꺼주니까.
남편 될 사람이 소방관이야.
같이 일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.
세아는 커서 소방관 되고 싶어?
네. 어, 아빠 일 도와주고 싶어.
결혼할 남자친구가 소방관이면 어떨 것 같아?
좋아요. 저랑 춤추고 어, 결혼하고 싶어.
커서 소방관이 되고 싶어?
네. 불도 끄고 사람도 구해주고.
커서 소방관 되고 싶어요.
음, 좀 무서워갖고 별로 되고 싶진 않아요.
남자친구가 소방관이면 어떨 것 같아?
좋을 것 같아요. 아빠처럼 사람들을 구해주고.
소방서에 좀 하루 동안 있을 때가 좀 있잖아요. 그래서 좀 혼자 있으면 우울하고 심심할 것 같아요.
결혼할 여자친구가 소방관이야.
가지 말라고. <laughs> 너무 늦게 끝나서.
커서 소방관 되고 싶어?
아니요, 놀고 싶어요.
네. 소방관이란 일은 뭐지? 사람들이 위험할 때 딱 와서 도와주고 그러니까 소방관이 되고 싶고.
그러면 아연이는 커서 소방관 되고 싶어?
아니요.
소방관 남편을 보면은 아, 이게 조금 마음에 걸린다 이런 게 있을까?
만약에 불 끝나면 다칠 수도 있으니까 걱정돼요. 아니요.
다칠 것 같으니까.
아, 몰라요. 꿈이 너무 많아요. 꿈이 아직 오십 개가 넘게 있어요.
커서 소방관이 되고 싶어?
아니요.
커서 아빠처럼 소방관 되고 싶어?
윤담이는 커서 소방관 되고 싶어?
아니, 굳었는데 언니부터 하고 하는 게 더
멋있다.
커서 소방관 되고 싶어?
군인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